오늘은 제 일상을 좀 담아보려고 해요. 뭐 하는 게 딱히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 저도 일하는 사람이니까. 오늘은 매장 마네킹 년들 있잖아요. 쟤네 혼자 옷 못 갈아입는 애들, 쟤네들 갈아입혀주고 그게 1번. 그리고 제가 지금 매장을 작게 하나 준비하고 있어요. 그거 컨테이너를 들여올 건데 미팅 오신다고 해가지고 미팅하기 2번. 3번은 정연이 언니랑 샐러드 먹기. 추석에 너무 많이 먹었으니까 프레시하게 먹어줘야 되잖아요. 네. 옷을 갈아입혀줄 건데 이렇게 입힐 거거든요. 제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한번 보세요. 찝혔어. 아프다. 얘네는 허리가 얇아서 이걸로 찝어줘야 돼요. 샐러드 먹기. <laughs> 아니 너무 웃긴 이슈가 있었잖아요. 제가 친구한테 답장을 하려고 이렇게 애플워치 이렇게 봤는데 이건 뜨는데 핸드폰 찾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 알코올 치매가 와가지고 기억이 안 나나 보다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 엄마랑 제 핸드폰이랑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엄마 핸드폰 가져와 버린 거예요, 제 거를. 나 진짜 우리 엄마 전주 갔으면 어쩔 뻔했어. 아무튼 다행이다. 진짜 존나 피곤해요. 근데 좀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몇 시인지 모르겠죠? 7시 35분인데 제가 보시다시피 퇴근을 못하고 있어요. 이유는 다림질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거 제가 오늘 점심을 정연이 언니랑 다준이 언니랑 기라성이라는 중국집에 가서 먹었는데 거기가 백종원 선생님도 왔다 가신 부안의 최고의 중식집이에요. 제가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거기가 돈가스를 파는 중국집이거든요. 처음 들어봤죠? 저도 처음 봤어요. 근데 비빔짜장이란 걸 시켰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셋이 먹다 셋이 죽어도 모자랄 맛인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배가 별로 안 고팠음에도 불구하고 두 그릇이나 먹었어요. 그게 쟁반짜장처럼 한 번에 나오는데 진짜 맛있어요. 거기 저는 좀 한가한 시간대에 가서 그나마 재빠르게 먹을 수 있었는데 평소에는 웨이팅 하셔야 돼요. 그냥 먹을 수가 없는 곳이거든요. 사장님도 너무 너무 친절하시고 되게 가게에 대한 애정도가 높으셔서 진짜 한 번씩 꼭 가보라고 추천할 수 있는 중국집이에요. 광고 아니에요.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전 나중에 엄마랑 가서 짬뽕도 먹을 거예요. 군만두랑 짬뽕 국물 서비스 주셨거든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한 입 먹을 때마다 감탄을 했어요. 제가 맛에 되게 예민한 거 다들 아시죠? 제가 꼴에 입이 좀 미식가인 척을 해요, 제가. 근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아니, 정연이 언니가 오면서 소맥 방앗간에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제가 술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저 애주가잖아요. 근데 소맥 방앗간이라길래 술신 접신해가지고 너무 기뻤는데 알고 보니까 빵집인 거예요. 솔직히 막 큰 기대 안 하고 갔는데 빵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도 사다 줬어요. 엄마는 이 미니 호텔식 빵? 밤맛이랑 단호박맛 사다 줬는데 하나는 엄마가 전주 가면서 먹는다고 가져갔어요. 여러분들도 부안에 오시면 그 검색해서 뜨는 맛집들도 좋지만 그런 관광지들도 좋지만 제 유튜브 보고 꿀팁을 얻어, 꿀팁이에요, 꿀팁. 아무나 안 알려주는 꿀팁, 오케이? 아, 뜨겁죠? 쏘리. 이게 진짜 뜨거운 거거든요. 스팀 다림이어가지고. 미안해요. 꿀팁들을 얻어서 그냥 저한테 편하게 댓글을 남기셔도 되고 DM을 하셔도 되고, 질리야, 질리윌리야, 부안에 맛집 뭐 있어? 이러면 저 또 맛에 환장하는 여자여가지고 그냥 돼지니언이어가지고 그냥 싹싹싹싹 알려줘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안 친해도 냅다 물어보세요. 전 다 알려줘 버려요. 전 만능 백과사전 같은 여자니까요. 막 이래. 아무튼 그런 일화가 있었다. 아주 맛있는 점심을 먹어서 기분이 좋았다 라는 것을 말해드립니다. 쏘리.
키가 쪼깐해가지고 어떡하냐?
뭐라? 안 쫓겨나다고. 안 쫓겨나다고. 찍지?
너도 요즘 애들인데 <laughs> 키가 쪼깐해가지고 어떡하냐? 쌈무 닮아가지고 어떡하냐?
<laughs> 아니라고. 아니, 나 정상이라고.
키가 쪼깐하고 뚱뚱해가지고 어떡하냐?
안, 안 쫓겨내.
안 쪼깐해. <laughs> 쌈무 싸대기 <laughs> 바지. 옷을 2X라지를 벌써부터 입어가지고 어떡하냐? 다리도 짧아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여미정, 홍수진, 최민지, 나 또 알파바운스 신었다. 불만 있으면 부안으로 와라. 오늘 일요일이거든요. 푹 자고 싶었는데 아빠가 교회를 꼭 오라고 전화를 자꾸 해가지고 교회 갔다 왔어요. 진짜 아멘이다. 어제 새벽부터 날씨가 완전 가을 날씨인 거예요. 가디건 없이는 새벽에 나갈 수 없는 날씨가 됐어요. 이럴 때일수록 감기가 판을 치는 거 알죠? 항시적으로 감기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운 것보다는 시원한 게 낫잖아요? 드디어 이제 가을 옷을 입을 수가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단속 지역입니다.
이런 날에 제주도를 가면 딱 좋을 텐데. 제주도에 있는 정연 언니가 아주 부럽고요. 9월 말이나 10월 초에라도 해서 혼자라도 다녀올 계획이에요. 개업 전에.
박몽이! 박몽이! 아이, 따가워. 조심해. 응. 몽이 힘들어? 힘들어, 좋아? 힘든 거야, 좋은 거야.
이래. 자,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왜 그래? 응? 됐어?
간식 먹을까? 간식? 간식 먹을까?
재료가 이 세 개가 끝인데? 뭐야?
그거는 랜덤 박스 샀는데 나왔어, 같이.
응. 쓸데없는 건 넣어줬네. 랜덤 박스 샀나 나온 거야?
어.
아, 진짜? 랜덤 박스도 사는구나.
처음 산 거야.
아, 진짜로? <laughs> 이건 보석 발굴하기예요. 박실로가 10,000원 넘게 주고 사왔대요. 이걸로 발굴하는 거래요.
아!
와! 안 하고 싶어졌어, 이거. <laughs> 이게 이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걸로 <laughs> 조사야지.
아! <laughs> 이렇게?
어. 아, 진짜. 아, 존나 아파.
어, 진짜? 미안해.
아. 아니, 브이로그 올릴 거잖아.
어, 올릴 거지.
모자이크 해줘.
미미 씨한테 네가 말해, 여기다.
아, 아직도 그 사람이죠?
응.
그 사람이 그 사람이죠? 바로 나예요. 그 사람을 사랑해줘요. 보석 언제 나와?
없는데, 보석이? 어... 아, 인성이 별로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아! 아, 길 가다 친구들 만나면 좀 풀린다.
어쩌라고.
<laughs> 아, 진짜. 어, 지금 좀 이쁜데?
됐어. 진짜? 유화정 먹고 싶어?
응.
아까 안 먹고 싶다면서.
아니, 부럽지 않다는 거지. 아, 찍지 말라고.
더럽잖아.
<laughs>
유화정 사줄까?
응.
어! 몽골 코끼리! 몽골 코끼리잖아.
하지 말라고. 나 몽골 코끼리 아니야.
그럼 한국 코끼리야? 에이, 코끼리다. 코끼리. 뭐라고? 맛있는 거 먹었을 때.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야르를 꼭 해줘야 돼.
응.
근데 음이 진짜 중요해. 야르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
야르! <laughs> 오, 맥주! 야르!
아니, 진짜야, 진짜.
아, 찐따 돼?
응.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돼?
야르.
맥주! 야르!
어. <laughs>
이거 말왕이잖아.
아니야.
이거 보세요. 야르. 똑같잖아.
음식을 먹었는데 좀 맛이 없다.
응. 응.
그러면 이런 반찬 안 먹찬. <laughs> 이렇게 하는 거고, 언니가 지금 맥주 마셨는데 맛이 없잖아.
응. 응. 응.
그러면
이런 맥주 안 먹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아, 진짜로?
어, 어, 진짜.
와, 요즘 애들 어렵다. 오, 섹시 푸드! 이렇게 하라고?
아니야. 섹시푸드는 약간 이런 느낌일 때 쓰는 거야.
응.
딱 봤을 때 음식이 맛있어 보여.
뭐. <gasps> 섹시 푸드!
어, 약간 <laughs>
이렇게? 야르!
아이, 그거 하지 마, 진짜로. 이렇게. 야르.
야르. 돼지. 아, 이건 아니야? 돼지.